오늘의 주인공은 수박입니다. 작은 수박 하나와 큰 수박 하나. 초딩, 중딩 때 썼던 것 같은 조각도와 송곳, 그리고 큰 그릇, 수건, 칼, 숟가락을 준비했어요. 먼저 싱싱한 수박을 깨끗하게 닦아줍니다. 끙차. 자르고 빨간 속을 전부 퍼내줘요. 빠져든다. 와우, 굉장히 당황스럽네요. 처음에 자르다 벌어진 수박을 임시로 치료해주도록 합니다. 송곳으로 어떻게 수습할지 그려본 다음에 깨진 부분을 아예 잘라서 문을 만들어주기로 했어요. 원래 계획대로 되지 않을 때 더 설레는 법이죠? 라고 말할 수 있는 내가 되길 한번 소망해봅니다. 일단 너로 정했다. 응, 아니야. 참고로 과일을 조각하는 것은 맞기에 제목을 food carving으로 적었지만 실제로 food carving은 훨씬 더 전문적인 영역이고 전문가용 나이프도 따로 있답니다. 제 영상은 전문적이거나 완벽하진 않지만 즐겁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조각도를 사용할 때에는 수박을 꽉 잡아줘야 합니다. 또 생각보다 손가락에 힘을 많이 줘야 정확하게 파낼 수 있습니다. 사실 오래된 조각도라 힘이 많이 드는 걸지도 몰라요. 중학교 미술 시간 이후로 써본 기억이 없는데 묵혀두니 이렇게 또 빛을 발하네요.
이제 전체적인 무늬를 파줄 거예요. 송곳으로 그린 무늬를 따라서 연한 색이 나오게만 해줬어요. 나름 또 머리 쓴다고 수박 줄무늬를 살리기 위해 초록색은 남겨줬답니다. 팔수록 잔여물들이 엄청 나오더라고요. 비비디바비디부. 창문은 반대편이 보이도록 아예 뚫어주기로 했어요. 저는 지금 쓰고 있는 사선 조각도와 V자 조각도만 사용했어요. 잘못 따면 도구를 탓하기 위함이랄까? 다음, 뚜껑으로 씌울 거라서 떠 보이지 않게 더 얇게 만들어줬어요. 남기면 뭐합니까? 최대한 긁어 모으기로 합니다. 토, 토, 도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 돌려, 돌려. 슬슬 스케치 따위 필요 없어집니다. 이게 바로 장인이 되어가는 과정이죠. 저는 수박마차를 만드는 중이니 요정이 되어가는 중일지도. 제가 벌써 수박 한 통을 다 썼어요. 혼자 두 통째 해먹다니 감격이네요. 반쪽은 받침대를 만들기 위해 대강 크기를 재보고 잘라놓습니다. 다른 반쪽으로는 바퀴를 만들어줄 거예요. 동그랗게 자르면 서있지 못할 듯하니 각지게 잘라주도록 합니다. 받침대에 바퀴를 끼울 구멍도 내줍니다.
잉? 왜 안 들어가지? 라고 생각하며 자르고 자르고 또 자르다 보면 짠! 이렇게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바퀴도 예쁘게 꾸며줍니다. 마차지만 말은 없어요. 오늘은 안 달리고 제 오늘 밤 꿈속에서만 달릴 예정이라서요. 물론 여러분의 꿈속에서도 만나요. 당신의 작품이 세상에 보여지는 그날까지.